안녕하세요, 올댓리뷰입니다. 드디어 그랑콜레오스의 가격표와 세부 사양들이 공개되었습니다. 그럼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테크 하이브리드 trim별 가격인데요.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현재 기준 친환경차 세제 혜택 적용 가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엔트리 trim이라고 할 수 있는 테크노 삼천칠백칠십칠만 원이고요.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은 단 한 가지로 십이 점 삼 인치 동승석 디스플레이가 메인이 되는 백오십만 원 단일 옵션입니다. 그 다음 아이코닉 trim의 가격은 사천백오십이만 원으로 보스 오디오 백십오만 원, 증강현실 에이치유디 플러스 차음유리 백만 원, 이십 인치 휠 타이어 사십만 원. 와, 이거 개꿀인데. 이렇게 세 가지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최상위 trim인 에스프리 알핀 가격은 사천삼백오십이만 원이며 보스 오디오와 증강현실 에이치유디 두 가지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가장 중요한 연비 부분입니다. 그랑콜레오스 이테크 하이브리드 테크노 trim에 적용된 십구 인치의 연비는 도심 십오 점 육, 고속 십오 점 팔, 복합 십오 점 칠 킬로미터 퍼 리터의 정부 공인 표준 연비를 보여줍니다. 아이코닉과 알핀 trim에 각각 적용된 십구, 이십 인치 타이어 기준 연비는 도심 십사 점 팔, 고속 십오 점 이, 복합 십오 점 영으로 나타났습니다. 가격표의 전체적인 소감은 일단 어느 정도 적당하게 나온 것 같긴 한데 경쟁 모델인 쏘렌토와 산타페와 비교하면 기본적으로 각 trim별 시작가는 비슷하나 선택할 수 있는 옵션에서 차이를 두어서 옵션이 포함된 전체적인 차량 가격은 삼에서 사백만 원 저렴하게 느껴지게 짜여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추천드릴 수 있는 trim은 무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기본 제공되는 가장 하이 trim인 테크노 trim에 옵션만 추가해서 사천만 원 이하로 구매하시는 게 가장 가성비 높지 않을까 생각되네요. 연비 부분은 그랑콜레오스 같은 경우 하이브리드 차량임에도 십구 인치 휠 타이어를 기본으로 이십 인치까지 선택할 수 있고 최대 십팔 인치 타이어인 쏘렌토 등 경쟁 차종과 비교했을 때 비슷한 연비를 보여준다는 면에서 실주행 연비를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특이한 점이라면 도심보다는 고속도로 주행에서 높은 연비를 보인다는 점 정도겠네요. 지금까지 그랑콜레오스 trim별 확정 가격과 연비에 대해 빠르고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칠월 십구일부터 일반 매장에도 차량이 입고된다고 하니까요. 주말 동안 잠시 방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올댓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